பேசணும், கொஞ்சம் கொஞ்சம் படிக்கிறது கொஞ்சம் கொஞ்சம் மறந்து போயிட்டாங்க. ஆ, பேசலாம் பேசலாம். ஊருக்கு போயிட்டு அப்படின்னு.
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졸려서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요. 언박싱 또 오랜만은 아니죠. 맨날 하는 언박싱이니까 언박싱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언박싱 할 제품은 JDL, JDL의 HELIOS 십오 제트 구 세대의 GTX 일육육공 Ti가 장착된 게이밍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구 세대의 노트북이 마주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 중에 또 하나 가성비 노트북 뽑기로 유명한 JDL에서 또 구 세대를 장착한 노트북이 나왔어요. 해당 제품 같이 언박싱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 나왔고요. 파워, 파워, 파워 아답터가 요즘 되게 안쪽에 있더라고요. 넌 뭐냐? 파워, 네, 파워 아답터. 자, 어우, 많다. 자, 본체 나왔고. 파워 아답터 항상 봐야죠. 몇 볼트, 몇 암페어냐 보이시나요? 지금 보이시나요? 십구 볼트 구 점 이삼 암페어, 약 한 백팔십 와트 혹은 백구십 와트 정도 되는 파워입니다. 네, 게이밍 노트북의 준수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네, 손바닥 사이즈 이 정도? 어? 이 정도. 제가 손이 작은 편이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네, 뭐 있고요. 그리고 본체, 본체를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얘는 몇 번째인가 나한테 새 제품은 또 아닌 것 같고, 한번 살살 까보면서, 어, 생각보다 가벼운데? 해당 제품 일 점 구 킬로그램도 안 되는 가벼운 제품이긴 합니다. 네, 뭐가 생각나는 건 저뿐이겠죠. 오, 우선 자, 포트 구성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뒷판에 디스플레이 포트 두 개, HDMI, USB Type-C 전원 포트 있고요. 좌측 측면에 유선랜 포트, full size USB, 마이크, 이어폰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full size USB 두 개, 에스디카드 있고요. 전면에는 아무것도 없고, 인디케이터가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해리, 헤리오스, 헤리오스. 참 심플하게 잘 디자인은 나왔네요. 왠지 익숙한 느낌은 저, 어? 처음인가 내가? 어? 왜 이래? 음, 디자인 깔끔하게 나왔고요. 아, 스티커가 안 붙어 있는 거 보면은, 이게 스티커 안 붙어 있는 거 보면 제가 처음은 아니네요. 네, 전원을 한번 넣어볼게요. 전원 들어오나?
어, 전원 들어옵니다. 전원 들어오고 있고요. 음, 키보드 같은 경우는 기계식은 아니지만 무난한 컬러가 있는 키보드. 어, 캠이 이쪽 아래면에 있네요. 콧구멍이 훤히 보이게끔 캠이 위치해 있고요. 네, 나머지는 이게 바디가 약간 이 매트한 재질이네요. 매트한 재질. 제가 그 갤럭시 그 뭐냐 갤럭시 탭 리뷰했던, 최근에 팔 인치 탭 리뷰했던 그거랑 비슷한 약간 매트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기스에는 좀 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부팅 잘 되고요. 음, 음. 어, 왠지 그 느낌을, 어, 왠지 이 익숙한 느낌을, 네, 저버릴 수는 없네요. 방열판 같은 경우는 이 밑에 히트, 히트 싱크 이렇게 네 개 있다고는 하는데 팬 두 개 있고요. 이 후면 또 측면에 각각 환기구 있어갖고 열을 잘 배출을 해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무난하네요. 네, 무난한 노트북인 것 같습니다. 우선 해당 제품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링크에 따로 걸어 놓을게요. 지금 현재 가격으로는 약 한 백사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네, 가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니까요. 네. 우선 해당 제품 다시 설명드리면은 아이 세븐 구칠오공 에이치 장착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티엑스 일육육공 Ti 조합인 제품입니다. 램 같은 경우는 팔 기가 기본으로 장착을 하고 있고요. SSD 같은 경우는 이오육 장착하고 있는 그런 제품. 음, 한번 게임부터 발열 테스트, 배터리 테스트 빡세게 한번 돌려보고 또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회사가 좀 늦게 끝나는 바람에, 네, 조금 이렇게 피곤한 상태로 리뷰를 진행하게 돼서 죄송하고요. 해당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네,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 졸려!